오늘 퍼팅이 잘 돼가지고 좋은 스코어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평소에도 샷은 괜찮았는데 퍼터가 따라주지 않아서 맘 같지 않았는데 이번 대회는 퍼팅이 잘 돼가지고 좋은 스코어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제 <laughs> 땡볕에서 그냥 퍼팅 연습 많이 했는데 좀 보람이 있고요. 여기 한라산 브레이크를 좀 봐야 돼가지고 한라산 그린에 올라가면 야드지에 적힌 한라산 위치 보고 퍼팅했고 이제까지 최근 시합들 다 그린이 딱히 빠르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 시합은 좀 빨라가지고 거리감 맞추는 거 생각하면서 퍼팅하니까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저도 제주도 출신이긴 한데 이번 코스는 처음이라서 일단 전체적으로 코스를 다 둘러봤고요. 저는 원래 워낙 샷은 괜찮다고 생각했었기 때문에 그린 주변이랑 그린 플레이만 많이 신경 썼어요. 그냥 요즘 그냥 퍼팅이 안 돼서 땡볕이든 그냥 시원할 때든 퍼팅만 잡고 있는 것 같아요. 퍼터만. 네. 네, 자극 진짜 많이 받았고요. <laughs> 저도 원래도 엄청 하고 싶었는데 언니 하니까 저도 빨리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좀 더 열정이 불타가지고 그래서 어제도 땡볕에서 <laughs> 연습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 들어요. 저는 그냥 편안해요. 제주도에서 한다고 부담을 딱히 느끼는 건 없고요. 그냥 집에서 왔다 갔다 거리니까 더 편한 것도 있고 아는 사람도 많이 갤러리 와주시고 그래서 그냥 좋아요. 근데 제주도에서 좋은 성적 1라운드에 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7언더였어요. 오늘 8.
오늘 에이더, 네.
7언더만 너무 많이 쳤거든요. 8언더 쳐보고 싶었는데 <laughs> 오늘 친 거예요.
오늘 라이프 베스트인가요?
네, 라베. 워낙 신인 3인방이 다 어릴 때부터 되게 잘했던 친구들이고 저도 다 친하거든요. 민별이랑 신실이랑 다 친해가지고 저도 끼면 좋겠지만 <laughs> 저만의 길로 <laughs> 어떻게 4인방이 되면 너무 좋죠. 근데 하반기에 열심히 해서 한번 껴볼게요. 자극 받아요. 거기 지우 언니만큼 거기도 자극 받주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아직 3일이나 남았으니까 골프는 하루하루가 너무 다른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딱히 선수라고 딱히 생각도 안 하고 그냥 평소랑 똑같이 하면서 딱히 더 신경 쓰고 그럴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평소처럼 남은 3라운드 플레이하고 상반기 마지막 시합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반기 계속 뛰면서 매 시합 경험이다, 경험이다 하는데 경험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 <laughs> 이제 그냥 경험한 걸 토대로 잘 풀어서 나가고 싶고요. 전 그냥 계속 얘기했듯이 퍼팅을 좀 보완하고 그리고 제가 원래 스코어를 막 읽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여기는 1부 투어는 아무래도 그린 주변이 어렵다 보니까 한번 정신 놓으면 스코어가 많이 이뤄지더라고요. 더블 보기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실수 없이 또박또박 잘 플레이하면서 쳐야겠다고 요즘 느끼고 있어요.